연화도에 가면 가장 먼저 연화봉에 올라보란 말을 들었습니다.
야, 여긴 그래도 사람들이 좀 덜 다니긴.
선착장에서 이정표를 따라 나무 계단을 한 칸 두 칸 오르다 보니 그림 같은 풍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야, 빛이 반사돼가지고 기가 막히다, 기가 막혀.
에메랄드빛 바다가 금빛으로 변한 걸 두 눈으로 확인합니다.
굉장히 몽환적인 풍경이에요, 몽환적인.
현실 속에 서 있는 게 분명한데 햇살이 스며든 바다는 환상의 세계로 들어가는 문을 열어줄 것 같습니다.
WeLike.